아니, 이천십팔 년에 저는 신사임당 님이 쇼핑몰 하라고 했었잖아요. 저는 젠틀맨입니다. 신사가 젠틀맨. 아니, 왜 육 년 동안 안 하다가 이제 하려고 그래요? 저는 육 년 전 그때 시작했었어요. 우리 젠틀맨님이 문틀 철봉님 다마고치 하는 거 보고 저 감명 받아서 시작했어요. 덕분에 십 년 다니던 대기업 퇴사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젠틀맨. 아, 근데 이 채널 안 볼 것 같은데. 젠틀맨 아시는 분은 전달해주세요. 감사해 하고 있다고. 근데 지금은 쇼핑몰 하기 너무 늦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 이스라엘, 이란만 전쟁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대한민국도 쇼핑몰 전쟁 중이야. 초보 병사가 전쟁터 나가면 뭐 어떻게 되겠어? 조 터지겠지. 이미 어마어마한 판매자들이 있는데 싸워서 어떻게 이기냐고. 가격 경쟁 안 돼. 마케팅도 안 돼. 물류 시스템 안 돼. 브랜딩도 안 돼. 무슨 자신감으로 지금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얘기해놓고 갑자기 반전으로 다른 얘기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 반전 없어. 그냥 끝이에요. 쇼핑몰 지금 시작하기 어려워. 끝. 그럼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 하지만 전제 조건이 빠졌네. 전제 조건이 빠졌어. 에헤이. 지금 쇼핑몰을 시작해서 몇십억 매출을 만드는 건 말씀드린 대로 쉽지 않습니다. 너무 쟁쟁한 애들이 많아요. 근데 만약 순수익 월 백 정도로 눈높이를 낮추면 이건 솔직히 개껌이지. 이 정도는 솔직히 도매처 같은 거 몰라도 돼요. 그냥 플랫폼 간의 가격 차이만으로 판매해도 순수익 백은 무조건 쌉 가능. 플랫폼 가격 차가 뭔 소리냐면요, 지마켓에서 싸게 팔고 있는 물건을 네이버에 비싸게 올리는 거야. 네이버에서 싸게 팔고 있는 물건을 쿠팡에 비싸게 올리는 거야. 쿠팡에 올렸는데 주문이 들어오면 네이버에서 사서 보내는 거지 뭐. 이게 무슨 개수작이냐고 생각하신 분들, 워워, 진정하세요. 이걸 경험해보지 않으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랬어요. 근데 쇼핑몰 하시는 분들은 이거 무조건 된다는 거 다 알아요. 우리가 지금 월 순수익 일억 벌자는 것도 아니고 천만 원 벌자는 것도 아니고 월 백인데 그 정도는 정말 쌉 가능. 솔직히 그것보다 당연히 더 벌 수 있는데 저는 매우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괜한 어그로 끌기 싫어서요. 얼마나 아담의 월 백만 원 작지만 소중해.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고요? 아, 그거는 고정 댓글만 보면 다 나오는데 제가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와, 빌드업 지렸는데 괜찮았어. 말로만 떠드니까 못 믿는 것 같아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레고 제품 네이버에서 십만 삼천사백 원에 판매하고 있네요. 이야, 리뷰가 삼백팔십일 개예요. 엄청나게 팔렸네요. 근데 이거 뭐냐? 완전 똑같은 레고가 옥션에서 팔만 이천구백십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아까 네이버에서 이만 원이나 비싸게 팔고 있는데도 팔리네. 그럼 우리도 이 옥션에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도 팔릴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런 태클을 거시겠죠. 불가능한 이유를 끝까지 찾아내야만 내가 행동하지 않는 이유를 정당화할 수 있으니까요. 아니, 아까 그 네이버 판매자는 이미 판매량도 많은 빅파워 판매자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꽉! 네, 맞아요. 그러니까 리뷰가 몇백 개고 판매량은 몇천 개 되겠죠. 근데 여러분이 몇천 개 판매하실 거예요? 지금 당장 열 개만 팔아도 그게 어디야? 치킨 두 마리가 어디야? 그런 제품 몇십 개만 깔아놔도 그게 어디야? 일일 일 통닭 어디야? 자, 하지만 여기서 태클이 깊고 예리하게 들어오네요. 퇴사연구소님, 하라는 퇴사는 연구 안 하고 도대체 어디서 장난질입니까? 어디서 저런 제품 하나 잘 찾아와가지고 장난을 치십니까? 아이쿠 무서워라. 너무 예리해. 너무 뾰족해서 손가락으로 만지면 말랑말랑할 것 같아. 다른 예시 보여드릴게요. 이 기차 레고는 십육만 구천구백 원이네요. 아따, 레고 왜 이렇게 비싸냐. 워메, 리뷰가 천 개가 넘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팔아 제낀 거예요? 근데 이 레고 제품 이 완구 사이트에서 십사만 사천 원에 판매하네요. 무려 이만 오천 원 더 비싸게 사는 몇천 명의 호구들은 과연 누구인가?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우리는 몇천 명한테 팔 필요도 없어요. 우리가 그 정도 그릇은 아니잖아. 일일 일 통닭 정도면 우리 행복하잖아. 그릇이 나만 작은 거야? 이번에는 페라리 레고 볼게요. 페라리는 내가 살 수가 없으니까 레고라도, 아 근데 가격 보니까 레고도 못 사겠네. 빅파워 판매자가 사십사만 천 원에 판매하고 있네요. 근데 이 판매자는 보니까 오십이만 삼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리뷰도 있어요. 판매가 된다는 소리잖아요. 어느 바보가 팔만 원이나 더 비싸게 주고 사냐고요? 나도 몰라. 그런 바보가 존재하네. 그것도 많이. 제가 밤새 가며 가격 차이 나는 제품을 찾아서 보여드린 게 아니에요. 그냥 아무 제품이나 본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영상 끄고 찾아보세요. 레고는 숫자로 품번이 있거든요. 그 품번을 검색해보세요. 사이트마다 가격 차이가 나는지 안 나는지. 아하. 그럼에도 끝까지 안 될 이유를 어떻게든 찾는 분들은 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건 레고니까 되는 거야? 오, 상대가 너무 집요하다. 정신 똑띠 차려라. 나는 할 수 있다. 자, 레고 말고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여름이니까 크록스 두루 갑니다잉. 하얀색 크록스가 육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네요. 리뷰가 사천사백칠십육 개야. 판매량 미친 거야 뭐야 이거. 근데 똑같은 제품이 사만 팔백삼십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삼만 원이나 싸게 판매되고 있어. 이거 짝퉁 아니야? 너무 싸잖아. 신세계 백화점 강남점에서 판매하는 건데 설마요. 왜 이렇게 플랫폼별로 가격 차이가 나냐고요? 각 판매자마다 판매 전략이 있고 상황이 있습니다. 동일한 상품을 누군가는 빨리 떨구고 싶어서 싸게 내놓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구매자들은 최저가를 찾지 못합니다. 아니, 최저가를 찾지 않습니다. 그냥 삽니다. 왜요? 몰라요, 저도. 귀찮은가 보지 뭐. 오늘 예시를 보면 그냥 산다는 거 알 수 있잖아요. 비싼데도 사고 있잖아요. 지금 쇼핑몰을 시작해서 사업을 크게 일구는 건 쉽지 않지만 소소하게 월 백만 원 정도 수익 보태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안 해봤으니까 그냥 겁이 날 뿐. 오늘 알려드린 거 그냥 해보세요. 물건을 사둘 필요도 없어요. 돈이 안 들어요. 물건을 사지 말고 그냥 올려두면 되잖아요. 그냥 올려뒀는데 주문이 들어오면 그럼 그제서야 물건 사서 보내면 되잖아요. 주문이 안 들어와도 상관없어요. 물건을 안 샀으니까 손해볼 게 없으니까요. 상품 등록하는 건 레고 같은 거 삼 분 걸립니다. 한 시간이면 이십 개 올리겠네요. 상품 등록이 익숙하지 않아서 느리다고요? 네, 그럼 절반인 열 개밖에 못 올린다고 해볼게요. 그럼 하루에 세 시간만 투자하면 삼십 개 올리네요. 일주일이면 이백십 개 올리네요. 딱 일주일만 투자해서 이백 개 올리시고요. 그거 노출되는 시간도 필요하니까 일, 이 주 놔둬보세요. 그럼 무조건 수익 납니다. 물건을 미리 사지 않았기 때문에 돈을 쓴 건 하나도 없습니다. 시간만 일주일 썼을 뿐이에요. 그래도 수익 안 나면 저 찾아와서 따지세요. 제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받아 적으세요. 공일공 팔육 열 번 돌려보시면 들리실 겁니다. 근데 저 찾으러 오실 일은 없을 거예요. 될 거니까요. 그래도 의심이 되신다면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